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지금은 흡음보드를 설치하기 전이에요. 제가 평소에 촬영하고 있는 공간이고요. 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지금은 흡음보드를 다 설치를 했어요. 음성이 지금 제가 듣기로도 굉장히 많이 달라졌는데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끝! 엄청 울린다. 안녕히 계세요. 끝! 너무 달라졌는데? 하나, 둘, 셋. 와, 진짜 대박이다. 서울리안. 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집에서 유튜브 촬영하시는 분들 마이크 울림 때문에 골치 아프실 텐데요. 울림을 잡아줄 수 있는 어쿠스틱 패널 혹은 흡음 패널이라고 검색을 해보면 대략 가로 60cm 그리고 세로 120cm 정도의 두께가 5cm도 안 되는 제품들 가격이 30만원 중반 정도에 팔리고 있어요. 제가 촬영하는 방 기준으로 견적을 한번 내보니까 천장에 4개, 벽에 4개 정도 해서 200만원이 훌쩍 넘더라고요. 에이씨! 그래서 이거 그냥 제가 만들기로 했습니다. 좋은 자재 써서 더 좋게 만들고 효과도 더 좋고 그런데 가격은 5분의 1 정도에 가능해요. 준비물은 아주 심플합니다. 첫 번째는 어쿠스틱 패널 틀이 되어줄 나무, 그리고 두 번째는 직접적으로 흡음 역할을 해줄 신슐레이터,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감을 해줄 공기가 잘 통하는 린넨 소재의 천, 원하는 색상으로. 이렇게면 끝이에요. 나머지 작업은 집에 공구가 있는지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기는 하는데요. 요새는 나무 파는 곳에 정확히 어떤 사이즈로 어떻게 잘라달라고 요청을 하면 그대로 작업을 해서 가져다 주거든요. 그걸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먼저 일단 틀을 만들어야겠죠. 저는 아빠 집에 간단하게 목공을 할 수 있는 틀이 있어서 그걸 이용했습니다. 저는 팔고 있는 것보다 더 크게 가로 80cm 그리고 세로 100cm 사이즈로 총 4개를 만들어서 천장에 부착을 하고 가로 50cm, 세로 80cm 4개로 제가 말하고 있는 벽 쪽에 부착을 하려고 해요. 두께는 판매하는 게 한 4cm 정도인데 저는 8cm로 하고 그 안에 그만큼 신슐레이터를 더 넣어서 효과를 높이려고 합니다.
천장에 고정하는 어쿠스틱 패널은 사실 벽과 좀 떨어뜨려서 와이어로 고정하면 가장 좋아요. 그래야 직접 패널에 오는 소리랑 벽에 반사돼서 오는 소리 모두를 걸러줄 수 있기 때문에 효과가 훨씬 더 좋아집니다. 하지만 저는 스튜디오가 아니라 가정집이라서 청고가 그럴 여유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벽에 붙여서 고정을 했습니다. 천장에 양쪽 나무 끝을 45도로 깎아낸 부분을 먼저 고정을 하고 패널의 뒷부분에 똑같이 45도로 깎아낸 돌출된 부분을 이용해서 살짝 얹듯이 고정을 했어요. 누가 건드릴 수가 없는 부분이라서 이렇게 고정해둬도 충분했습니다. 벽면은 와이어 액자걸이를 이용해서 고정하기로 했어요. 높이 조절도 쉽고 나중에 후면에 살짝 공간을 더 만들 때도 앞뒤로 움직일 여지가 충분하기 때문에 유연성 측면에서 유리할 것 같았어요. 자, 그럼 이제 테스트를 해볼게요. 먼저 가장 극단적으로 방 모든 문을 다 닫고 마이크를 방 끝에 설치해서 모든 울림이 다 마이크에 들어가도록 위치한 다음에 전후를 비교해봤습니다. 그리고 테스트에서 수음된 오디오에는 그 어떤 효과도 넣지 않았어요. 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지금은 흡음보드를 설치하기 전이에요. 제가 평소에 촬영하고 있는 공간이고요. 지금은 흡음보드를 다 설치를 했어요. 음성이 지금 제가 듣기로도 굉장히 많이 달라졌는데 음성이 얼마나 달라지는지 테스트를 해보고 있습니다. 녹음된 거는 얼마나 달라졌는지 저도 되게 궁금합니다. 헉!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끝! 안녕히 계세요. 끝! 너무 달라졌는데? 완전 대박. 미쳤죠? 진짜 저도 아빠도 이 고생을 하고 이게 안 되면 어쩌나 엄청 걱정을 했었는데 진짜 달라요. 완전히 달라요. 실제로 제가 여기서 혼잣말을 하는데도 느껴질 정도로 차이가 정말 많이 납니다. 이번에는 촬영하는 지점에 마이크를 두고 전후를 비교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M1 맥 제품을 구입할 때 망설여지는 이유가 집에서 유튜브 촬영하시는 분들. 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오늘은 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끝! 안녕히 계세요. 끝! 안녕히 계세요. 끝! 저와 좀 더 가깝다 보니까 애초에 울림이 좀 적게 잡히기는 하는데 그래도 울림이 이어서 들리는 게 상당히 거슬리고 또 후반에서 잡기도 정말 힘들거든요. 그런데 설치하고는 진짜 깨끗하게 담기네요. 오히려 기대보다 차이가 더 많이 나서 완전 대만족입니다.
여러분, 이거 그냥 신슐레이터만 사서 잘 배치하면 무조건 잘 됩니다. 다만 원하는 사이즈로 나무를 재단해서 고정하는 작업이 좀 힘들어서 그렇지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오늘 만든 어쿠스틱 패널이 천장에 설치한 큰 사이즈 80cm, 100cm, 그리고 두께 8cm 기준으로 재료비는 한 7만원 정도가 들었거든요. 마이크 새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이고 좋습니다. 궁금한 점 남겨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끝! 아, 재료가 좀 남았는데 어떡하지? 혹시 유튜브 꿈나무분들 이거 만들면 사가실 분 있나요? 손 좀. 고나가 안 살까?